집마다 하나씩 꼭 있는 다이슨 에어랩 2배 더 강력해져서 돌아왔다? 위키뉴스. 생일이나 집들이 이사 선물로 한 번쯤 받고 싶은 아이템을 꼽자면 단연 다이슨 아닐까 싶은데요. 특히 다이슨 에어랩 멀티 스타일러는 바람 고데기로 불리며 여성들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입니다. 해를 거듭해도 에어랩의 인기는 여전히 뜨거운 가운데 다이슨이 마침내 2배 더 강력해진 에어랩 신제품을 공개해 화제의 중심에 섰는데요. 전 세계에서 최초로 공개한 현장을 위키트리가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. 새롭게 공개된 에어랩 코안다 2X 멀티 스타일러 핸드라이어는 기존 에어랩 제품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한 모델로 다이슨 역사상 가장 강력한 모터를 탑재해 소음은 줄이고 바람은 2배 더 강력해졌는데요. 덕분에 머리 말리는 시간이 확실히 짧아졌으며 고급스러운 웨이브부터 매끈한 스트레이트까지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혼자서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눈에 띄는 변화는 RFID 스마트 스타일링 노즐인데요. 툴을 부착하는 순간 최적화된 바람과 온도로 자동 세팅되고 직전에 사용했던 설정까지 기억하고 있어 훨씬 빠르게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마이다이슨 앱과 연동할 경우 개인 헤어 프로필을 기반으로 맞춤형 컬 루틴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놀라운 스펙의 에어랩 신제품이 이번에도 국내 뷰티 가전시장을 섭렵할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.